자, 두 번째 주제는 정의를 했으면 상용로그가 그러면 왜 쓰이느냐라는 겁니다. 상용이라는 거는 자주 쓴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밑이 10일 때 수학자들이 어떤 일을 해놨냐면 로그의 값을 전부 다 조사를 해뒀습니다. 그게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들 교과서 몇 페이지지? 195페이지와 196페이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번 쓱 보고 오세요. 195, 196. 네. 그럼 표가 있죠. 이거를 상용로그 표라고 부릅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오세요. 다시 앞으로 돌아오셔서 네, 이런 걸 상용로그 표라고 불러요. 그래서 로그의 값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있듯이 내가 상용로그 표에서 로그 값을 구하고 싶은데 2.28, 진수가 2.28인 로그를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2.2를 찾는 거예요. 아래에서. 그래서 2.2 보이죠? 2.2에서 쭉 가서 8이니까 예, 위에 있는 숫자 중에 8이 만나는 것, 즉 여기가 소수 둘째 자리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만나는 곳을 찾으면 0.3579죠. 그래서 로그 2.28이 값이 0.3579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찾을 수 있겠나요? 네. 그러면 밑에 있는 문제 볼까요? <clears throat> 상용로그 표를 이용하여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상용로그 표를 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표는 요거밖에 없어요. 옛날 건데 이 뒤에 있는 칸은 무시하세요. 네, 여러분들 뒤에 칸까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얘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옛날 거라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가진 거랑 똑같을 겁니다. 그러면 해볼게요. 3.73을 찾으라고 했죠? 그래서 3.7을 먼저 찾읍시다. 숫자 3.7을 찾게 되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찾아야 되는 게 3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0, 1, 2, 3이니까 요거가 되겠네요. 그래서 3.73은 0.5717이다. 네, 0.5717이다. 요렇게 찾으면 됩니다. 됐나요? 두 번째, 6.09를 찾아야 돼요. 6.09를 그럼 찾아볼까요? 자, 6.0을 찾을게요. 6.0, 6이겠죠? 여기 있네요. 그리고 9면은 0부터 시작됐으니까 요거겠죠. 끝에 있는 얘가 9겠죠. 내려오면. 맞네요. 그래서 6.09는 0.7846이 되겠습니다. 0.7846.
됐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거꾸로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즉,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로그 n이 0.8401일 때 한번 찾아봐라 라고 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n은 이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거꾸로 찾아야 되겠죠. 즉, 표에서 8401을 찾으세요. 안에서. 그러면 81이고 지금 여기는 81이고 4는 더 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84 어디서 시작되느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찾았나요? 8401 여기 있죠. 그러면 이제 거꾸로 만들면 되죠. 6.9, 6.92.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으면 n은 6.92다. 이렇게 찾아내면 될 겁니다. 이해되나요? 거꾸로 하는 연습까지 하시면 돼요. 자, 그럼 문제가 뭐냐? 상용로그 표를 볼까요? 상용로그 표를 보게 되면 제일 작은 숫자, 진수가 로그의 값을 구하는데 진수에 들어가는 가장 작은 숫자는 누구냐? 1.00이에요. 맞나요? 그리고 제일 큰 숫자, 제일 큰 수를 찾으면 9.99가 되겠네요. 9.99가 되겠죠. 제일 큰 숫자. 즉 1.00에서 내가 찾을 수 있는 진수는 9.99까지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나요? 내가 찾을 수 있는 로그에는 상용로그 표를 보고 요거밖에 안 돼요. 됐죠? 그럼 이거보다 더 작은 수 혹은 더 큰 수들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게 예제 1번이 돼요. 다음 상용로그표를 이용하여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그래서 그걸 벗어나는 숫자, 즉 진수가 1.00에서 9.99를 벗어나는 숫자들을 찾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왜냐? 상용로그이기 때문입니다. 상용로그는 밑이 10이죠. 그래서 10의 거듭제곱 곱하기 이 사이의 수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0과 1과 10 사이의 수. 마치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뭐라고 배웠냐면 중학교 때 아마 신뢰 자리인가? 맞나? 네. 아무튼 이런 비슷한 내용으로 어떤 숫자를 이렇게 표현하는 연습을 했을 겁니다. 그 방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왜냐? 10의 거듭제곱은 우리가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앞으로 빼서 하면은 그냥 n이겠죠. 얘는 n 더하기 로그 요 숫자가 되겠죠. 1과 10 사이의 수.
됐나요? 그래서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416이라는 건 4.16으로 만들면 돼요. 그러면 두 자리 앞으로 갔으니까 곱하기 100, 즉 10의 제곱을 하면 되죠. 그럼 2 더하기 4.16이니까 4.16을 여러분들이 찾아보면은 4.16 찾아볼까요? 연습하는 겸 해서 4.16이죠. 0, 1, 2, 3, 4, 5, 6 여기가 되겠네요. 0.6191이죠. 그래서 0.6191 이렇게 하면 2.6191이다. 되나요? 네. 그럼 그거보다 작은 수, 1보다 작은 수들은 어떻게 할래? 마찬가지죠. 숫자를 일단은 소수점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10의 거듭제곱을 곱한다라는 건. 그래서 8.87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야 되니까 얘는 앞으로 한 번 갈 때 마이너스 거듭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세 번을 가라. 앞으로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3 더하기 8.87. 네, 저는 그냥 바로 할게요. 0.9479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0521이라고 답이 나오겠습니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진수가 요거를 벗어나면은 어떻게 할래? 그러면 이 숫자를 이걸 벗어나는 애들은 요런 식으로 표현해야 된다라는 거. 이 연습을 하시면 이 부분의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3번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상용로그표를 이용하여 다음을 나타내어라 라고 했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로그로 우선 1과 14 예수로 나타내야 되니까 5.36 소수점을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35.6이 돼야 되니까 곱하기 10을 한 거와 같겠죠. 그래서 1 더하기 5.36을 찾아보게 되면 5.36은 얼마라고 나오느냐? 5.36, 네, 0.7292라고 돼 있네요. 0.7292. 그래서 1.7292가 되겠습니다. 네, 제가 틀리게 찾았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보세요. 자, 두 번째 문제도 풀게요. 그러면 로그, 예를 들어 9.52로 나타내면 되겠죠. 소수점을 왔다 갔다 해서 소수점 앞에 한 자리 숫자가 오게 나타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게 돼야 되면은 소수점이 두 번 앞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2제곱을 곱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9.52라는 숫자를 찾게 되면 9.52는 0.9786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됐나요? 그리고 10의 마이너스 2제곱은 빼기 2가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1.0214라고 나올 겁니다. 됐나요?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거꾸로 하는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 로그 n이 2.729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찾을 거냐라는 건데 상용로그 표에서 보면은 안에 들어있는 숫자는 가장 작으면 0이에요. 로그의 값은. 그리고 가장 크면은 이거예요. 0.9996. 1을 안 넘죠. 그러면 값이 1을 넘긴 애들은 어떤 식으로 찾을 거냐라는 건데 분해하면 됩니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이렇게 분해하면 돼요. 그러면 얘는 로그 값으로 나타내기 찾을 수 있겠죠. 7292. 찾으면은 얼마가 되느냐? 로그 5.36이 돼요. 그럼 요 2는 10의 거듭 제곱으로 표현해주면 돼요. 거꾸로. 그래서 더해져 있으니까 곱하기면은 로그 536 따라서 n은 536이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그럼 이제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로그 n이 만약에 마이너스 1.2708이라고 할게요. 이걸 찾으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마이너스로 분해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마이너스 1 빼기 0.2708이에요. 그래서 2708을 찾으면 안 되죠. 왜냐? 0과 1 사이의 수였죠. 우리가 상용로그를 거꾸로 찾을 때는 0과 1 사이의 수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수 더하기 소수로 나타낼 때 자, 소수가 0과 1 사이의 수로 나타내야 돼서 마이너스를 하나 더 더하고 여기엔 1을 더해줘요. 그럼 마이너스 2 더하기 0.7292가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7292를 찾게 되면 얼마가 되느냐? 로그 5.36이 되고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죠. 그럼 10의 마이너스 2제곱을 곱하면 소수점이 앞으로 두 번 오면 되니까 한 번, 두 번 와서 0.0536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이해되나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거꾸로 푸는 연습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이 연습을 반드시 해주세요. 아마 거꾸로 푸는 문제, 얘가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걸 찾는 게 더 어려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로 이걸 연습을 해볼게요. 어디를 풀 거냐면 여러분들 38페이지에 15번 문제를 봐주세요.
38페이지에 15번. 네, 이런 식으로 나와요. 됐나요? 자, 14번을 먼저 풀게요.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그럼 여러분들 상용로그를 봅시다. 758입니다. 상용로그 표를 보게 되고 7582를 찾을게요. 7로 시작하는 거 여기 어디에 있을 건데 여기 있죠? 7, 5, 5 여기 있고 더 커져야 되죠? 7582 여기 찾았습니다. 7582 찾았죠? 그러면 얘가 로그 5.73이라고 할 때가 알겠죠? 로그 5.73이다. 따라서 이거의 n은 5.73이 들어가면 되겠다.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얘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래서 1을 넘는 애는 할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3 더하기 0.7582로 나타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7582가 로그로 나타내면 로그 5.73이죠. 그래서 얘는 로그 5.73. 그럼 3은 어떻게 처리할 거냐? 로그 10의 세제곱. 이렇게 처리하면 된다. 그럼 더하기니까 곱하기 10의 세제곱은 소수점을 뒤로 3번 보내라, 세제곱이니까. 그래서 합쳐버리면 로그 5730이다. 따라서 m은 5730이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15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5번에 2번을 합시다. 2번을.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 x를 구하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한 거 기억나나요? 정수 더하기 0과 1 사이의 수로 나타내주는 게 좋다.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3251보다는 자, 요거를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1을 더하고 그럼 1을 하나 빼줘야 되죠. 얘는 정수 쪽의 계산을 마이너스 2 더하기 0.6867 얼마죠? 49인가? 됐죠. 이용하란 얘기는 걔를 쓴 거예요. 0.6749는 로그 4.73이죠. 얘는 로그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둘이 더해져 있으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자, 이 수에서 10의 마이너스 2제곱을 곱한다는 건 앞으로 두 번. 따라서 로그 0.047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0.0473이다. 이렇게 찾으면 돼요. 됐나요? 그럼 나온 김에 앞에 거도 할게요. 앞에 거 하게 되면은 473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4.73으로 만들고 곱하기 10의 제곱으로 하면 똑같은 수죠. 그래서 곱하기니까 로그 로그 더하기로 하면은 0.6749 더하기 2죠. 그래서 2.6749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가 상용로그의 기본적인 내용 그리고 그걸 이용한 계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는 문제들, 이게 따로 분리돼서 문제로 나온 경우가 있고, 예전의 용어를 알려드리자면 지표, 가수 이런 식으로 해서 지표와 가수의 문제에 대해서 나온 경우가 있는데, 얘들은 수업 시간에는 다루지 않을게요. 네. 그리고 시험에도 출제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더 공부하고 싶다, 문제집들에 있는 문제를 너무 풀고 싶다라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자료를 따로 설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내용으로. 학교 수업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시험과는 전혀 관계없어요. 혹시 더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제가 추가 자료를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요거까지 얘기를